안녕하세요. 평일 아침 브이로그입니다. 오늘 일 가기 전에 제가 커피를 좀 마시고 오늘은 제가 닭가슴살을 그냥 삶을 건데 물 boiling 하고 있거든요. 지금 끓고 있어서 끓는 물에 닭가슴살을 퐁당 덩을 두 덩어리. 이거를 하는 동시에 그리고 여기는 아침에 달걀, 삶은 달걀도 하나. 오늘 출근이 11시 반 정도여가지고 시간이 좀 남아있어서 그 전까지는 집에서 좀 쉬다가 놀다가. 이거 저희 집 바로 밑에 이 홀푸드라고 캐나다에는 친환경 스타일의 그런 음식들 팔고 이런 슈퍼마켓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저께 제가 심심해가지고 밑에 그냥 슬리퍼 신고 내려가서 이 에스프레소 로스트 커피를 사왔어요. 근데 이게 진짜 냄새가 너무 좋은 게 초콜릿, 캐러멜, buttery 이렇게 되어 있고 그라인드 된 걸로 샀어요. 이 냄새가 너무 좋아 진짜. 냄새 너무 좋고 이제 닭가슴살을 이렇게 알아서 얘가 삶아지는 이 동안에 저는 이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커피 머신 선물 받아서 이제 지금 딱 써보고 있어요. 오늘 처음 써보는데 너무 영롱해가지고 제가 이것도 아까운 거 알아요? 너무 예뻐서 진짜 커피 아까워서 어떻게 써 이러다가 커피를 매일매일 이걸로 이렇게 갈아 마시기 위해서 이거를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콘센트 선 이거 뺐고요. 얼마요? 이거를 이제 콘센트에 꽂을게요. 캐나다는 110V를 사용을 해요. 볼트로 대시코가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전원은 일단 켜야 될 것 같고 물을 여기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옛날에 이제 한국에서 카페베네라고 혹시 여러분들 아세요? 네? 카페베네라는 커피집에서 제가 알바를 했었어요. 대학교 시절 때. 그때 대학교 시절 때 느낌을 전원 누르는 게 있거든요. 전원을 이렇게 눌렀더니 여기가 깜빡깜빡거리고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빨리 하라는 것 같은데. 따라다단딴. 이제 어저께 산 커피를 이게 있어야지. 됐어, 왔어. 이거는 그리고 이렇게 누르는 거. 이렇게 색깔로 이렇게 깔맞춤을 회색이랑 회색으로 깔맞춤을 했네요. 일단 써볼게요. 원래는 이렇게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렸거든요. 살짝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죠. 딱 놓고. 근데 문제는 이게 에스프레소 샷 하나, 두 잔 차인데 우리 집에 컵이 좋아. 이건 맞아. 주시고 나오시나요? 한 번 더 눌러야 되나? 잠시만요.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건가? 커피를 더 먹어. 더 먹고 밑에서 또 돌려서 딱 맞추고 끝까지 돌려서 넣고. 오, 된다. 와, 나온다. 와, 짜잔! Two shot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와, 냄새 너무 좋아요. 여기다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넣어가지고 그 뭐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아이스크림 넣은 거 뭐죠? 아포가토? 아포가토 해먹어도 맛있겠다. 그죠? 사실 여기다가 저는 이제 샷으로 두 잔을 그냥 싹 때려 먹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다 뜨거운 물을 조금 boiling을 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그냥 two shot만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뭐야?
너무 맛있다. 저 뭔가 이제 요거에 꽂힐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뭐야, 이제 나가서 커피를 사 먹을 이유가 없는데요? 그래도 그거 알아요. 제가 20살 초반 때 대학교 이제 다닐 때, 저는 캐나다에서 대학교를 다녔으니까 한국에 잠깐 여름방학에 한국을 놀러 갔었어요. 한 6개월, 7개월 동안. 캐나다는 여름방학이 기니까. 그래서 이제 옛날에 커피샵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 집 앞에 있는 카페베네에서. 근데 그때 제가 알바생이니까 막 이렇게 청소하고 이런 걸 더 많이 했어요. 그 커피를 내리고 이런 바리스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같이 만났던 언니 오빠들, 매니저, 카페 매니저 언니 오빠들이랑 되게 친해져가지고 막 언니가 막 하는 법도 알려주시고 막 이랬었어요. 아, 진짜 재밌게 그때 커피숍에서 일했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때 대학교 때. 그래서 막 캐나다 대학교 공부하러 다시 와야 되는데 가기 싫어가지고 되게 그랬는데, 아, 그때 추억이네요. 그때 진짜 그때 막 도와준다고 제가 커피 막 다 이렇게 해보고 재밌으니까 저는 라떼 하는 것도 배우고 막 이랬거든요. 라떼 아트 하는 것도 막 배우고. 라떼 아트는 결국 못했어요. 너무 어려워. 근데 이제 그 스팀 하는 법 있잖아요. 나중에 이걸로 스팀도 해가지고 라떼도 해먹고 카푸치노도 해먹으려고요. 근데 그것도 배웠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이제 주전자에 물이 끓고 있습니다. 아, 이제 뜨거운 물 넣기 전에 이거 샷으로 다 마실 것 같아. 너무 맛있어요. 물은 조금만. 어느새 제 닭가슴살도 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커피를 다 뽑는 동안 다 된 것 같고, 이제 전원을 끌게요. 그럼 전원을 끄고, 커피 머신 더러워지면 안 돼, 친구야. 닦아주고요. 베이비처럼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올려줄게요. 우짜! 그러면 이제 닭가슴살이 거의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샀던 샐러드인데 사실 산지 좀 됐어요. 근데 여러분한테 꿀팁을 드릴게요. 샐러드 큰 통으로 사잖아요. 그러면은 혼자 먹으면 진짜 다 먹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키친타올을 이렇게 뒤에다가 놔두세요. 그러면은 훨씬 이렇게 아직도 생생해요. 키친타올을 깔아두시면 돼요. 그렇게 배가 안 도시락을 쌀까 합니다. 샵에서 샀어요. 5개, 5개인가 6개 들어있는데 5분? 이 정도밖에 안 하길래. 그래서 이렇게 딱 샐러드를 여기다가 예쁘게 담고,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도시락통 2개 만들면 되겠다. 이거는 일단 깨로 만든 샐러드 소스예요. 근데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달걀 껍질을, 제가 사실 달걀 껍질을 모아두는 이유가 제가 식물을 하나를 이제 화분에다가 담았는데 그 화분 위에다가 달걀 껍질을 올려놓을 거예요. 이렇게 도시락통 안에 달걀 넣고, 사실 막 거창하게 막 과일도 넣고 블루베리도 넣고 막 다른 막 샐러드 막 lettuce도 해가지고 막 잘라서 넣고 이래야 되는데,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고 <laughs> 간단하게 그냥 먹을 거고, flaxseed라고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팔아요. 근데 딱 좀만 좀 큰 두 스푼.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슈르르. 자, 그래도 아직 9시, 10시 안 됐어요. 이거는 제가 매일 아침마다 먹는 요 프로바이오틱, 이게 뭐죠? 한국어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유산균이에요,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이렇게 생겼어요. 아침에 빈속에 하나씩 먹긴 하는데, 일단은 샐러드는 아껴서 내일 먹을 거고요. 다른 하나는 오늘 도시락 싸갈 때 먹을 거예요. 한 닭가슴살 다 됐습니다. 그냥 맛있어. 조심스러워. 뜨거워. 그냥 촉촉. 너무 맛있어. 닭가슴살은 이렇게 갓 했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커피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오늘의 진짜 메인은 이 커피 머신을 사용해 보는 거였는데, 너무 좋아. 만족스럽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